와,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싸선비, 싸민. 이거 날 그린 거잖아? 우와, 역시 내 인기란. <laughs> 누가 날 또 이렇게 그려놓은 거야? 잠깐만. 어? 여기 부채에도 그려져 있네. 하여간 이 인기는 어쩔 수가 없다니까. 아이고, 이제 아주 그냥 사람들이 내가 없으면 생활을 못하는 지경이 됐구만. 아, 좋았어, 좋았어. 이 과학관은 내가 접수한다. 아니, 과학관을 넘어서 전국을 제패하는 캐릭터로 우뚝 서겠어. 좋았어. 또 뭐가 있나? 우와, 우리나라 지도다. 이야, 엄청 큰데? 우후!
싸돌이 이 전시물 뭔 것 같아요?
어, 이거 우리나라 지도 같은데요?
어, 맞아요. 옛날에 김정호라는 선생님이 대동여지도라는 지도를 만들었잖아요. 대동여지도 실물 크기 버전으로 저희가 미디어로 만든 전시물이에요. 가로가 무려 사 미터, 세로가 무려 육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굉장히 큰 크기의 지도예요.
사 미터. 우와, 진짜 크다. 어, 정말 크네요.
네.
우와, 여기에도 정말 큰 전시물이 있는데 이건 뭐죠?
어, 이거는 거중기라고 하는, 이것도 굉장히 큰 전시물이죠.
네.
거중기 혹시 싸돌이 들어봤어요?
어, 이름은 들어본 것 같은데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죠? 여기 이렇게 보면 돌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큰 돌을 쉽게 올려서 성곽을 쌓아 올릴 때 썼던 기계예요.
아, 그렇군요.
네. 싸돌이 혹시 정약용 들어봤어요?
정약용 유명한 분이잖아요.
맞아요. 유명해요. 이름은 들어봤죠?
네.
그 정약용이라는 과학자가 어, 요거를 조선시대 때 발명을 했어요.
아, 굉장한 분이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큰 돌은 사실 사람이 들면 너무 무겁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옆에 보면 도르래가 있어요. 그 도르래를 이용해서 이렇게 도르래를 잡아당기면 돌을, 무거운 돌도 좀 쉽게 들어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공사 현장에서 쓰던 기구네요.
네. 어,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을 만들 때 이렇게 큰 돌을 들어 올려서 성의 위에 높은 곳에 돌을 하나씩 올렸습니다.
아,
싸돌이 도르래 체험은 여기서 하지 말고 옆에 있는 전시물에서 해볼 수 있는데 한번 해볼래요?
네, 저쪽에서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우와, 예, 더 이상 안 당겨지는데요?
어, 벌써 돌을 다 올렸나 봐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놓죠?
손을 떼시면 됩니다.
손을 내려놓으면 되나요?
<laughs> 네.
어, 무서워요.
오, 싸돌이 너무 잘했어요. 예. 싸돌이 여기에 있었어?
어? 어, 예.
찾았잖아. 노젓기 체험하고 있었구나.
네.
자, 우리 여기 노젓기 체험은 동양의 노젓기 방식, 서양의 노젓기 방식이 다르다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만든 전시물이에요. 자, 서양 노젓기는 우리가 평소 노젓기 하는 것과 동일해요. 이렇게 카누 노젓듯이 노젓는 방식인데 사실 우리나라, 예전에 우리나라 노젓기 방식은 그렇지 않았어요. 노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꽂혀 있고 물 속에서 팔자를 그리는 방식으로 노를 저었었거든요. 우리 그럼 싸돌이는 이렇게 팔자 그리면서 노젓기 체험했어요?
네, 저는 동양 노젓기로 팔자를 하려고 노력은 해봤습니다.
어, 이게 잘 되던가요?
아, 쉽지는 않더라고요.
아, 그쵸. 저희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쉽지는 않지만 이렇게 팔자 노젓기를 하면 배 밖으로 노가 튀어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배를 조금 더 쉽게 움직이고 옆에 배와 부딪히지 않으면서도 노젓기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아하. 이봐, 친구. 이 싸돌이하고 노젓기 대결 한번 해볼 텐가? 좋았어. 그럼 한번 시작해보자고. 준비! 우리 친구는 서양 노젓기, 이 싸돌이는 동양 노젓기. 자, 준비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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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예, 예, 해, 해, 해. 아이고, 아이고. 내가 졌다. 패배를 인정한다. You win! 와, 우리 친구 노젓기 정말 잘한다.
네, 안녕하세요. 사상체질 체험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화면에 안면, 음성, 설문 결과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순서대로 체험을 진행하시면 그 결과를 피씨가 알려드리는 이런 체험입니다. 다음은 음성 테스트 하겠습니다.
우리는 높은 산에 올라가 맑은 공기를 마시고 왔습니다.
네. 다음 설문 하겠습니다. 태음인 나왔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태음인에 관한 정보가 들어있는 카드 드릴 테니까요. 참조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이거 촬영하는 거예요? 어, 이거 뭐예요? 저도 해볼 수 있는 건가?
네, 중학생 이상 성인 모두에게 해당되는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여기 출입구가 너무 좁아서 싸돌림 머리가 너무 커서 이게 들어오기가 힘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아니, 또 머리가 커가지고 못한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기 그 한의학적으로는 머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그거는 병원의 의사 선생님께 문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의사 선생님이요?
네.
아유, 아니 좀 들어가 봅시다.
죄송합니다.
아유.
우리 싸돌이 오늘 연구사님과 한국과학문명관 보니까 어땠어요?
아, 저는 정말 정말 재밌었고요. 특히 연구사님이 귀에 쏙쏙 잘 들어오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전 우리나라가 이렇게 과학적인 나라였다는 것도 처음 알게 됐고요.
맞아요. 우리나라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과학기술 기기들과 문명들이 발달해 있어요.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기, 기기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모두들 국립과천과학관 이 층 한국과학문명관으로 오시면 됩니다. 한국과학문명관으로 놀러 오세요.
오세요!